수요일에 기다려지는 순서죠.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고경대 작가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함덕해수욕장 주변 사진을 봤는데 이번 주도 이어서 보기로 했죠?
네, 지난주에 이어서 어, 이번 주도 함덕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함덕하면 해수욕장이 유명하잖아요. 아, 그 사진부터 볼까요?
어, 앞에 유채꽃이 보이고 뒤로는 함덕해수욕장이 한눈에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서모오름, 그러니까 서우봉에서 함덕해수욕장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인데요. 아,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육 년, 그러니까 이십칠 년 전 사진입니다. 오름 중턱에 유채꽃이 만발한 걸 보면 유월경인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바다하고 모래사장이 잘 보이고 그 위로 또 언덕이 보이고요. 이 언덕은 여름이면 파라솔로 넘쳐나는 곳인데요. 이 지경이 지금 어떻게 변했나 보실까요?
와, 해수욕장 주변으로 높은 건물들이 정말 많이 들어섰네요. 저는 최근 모습만 봐서 그런지 익숙한데 예전부터 봐왔던 분들은 좀 다른 곳 같다는 생각이 들겠어요.
아, 그렇죠. 함덕은 사시사철 관광, 관광객들이 몰리는 핫플레이스잖아요.
네.
그래서인지 지금도 공사 중인 데가 많더라고요. 계속 뭔가 새로운 곳을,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는 곳이 됐는데요. 어, 이 사-, 사진에서 보면 모래사장이 두 곳인 게 보이시나요? 그 밑에 보이는, 크게 보이는 곳이 제이 해수욕장이라 불렀고요.
음.
위에 살짝 보이는 곳이 보통 함덕해수욕장 이렇게 부르는 곳인데요. 어, 밑에 그 아래쪽 제이 해수욕장 안쪽으로는 여운해라는 건천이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네.
바로 이곳 여운해 쪽으로 오십 년 전 모습을 볼 수 있는 자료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보실까요?
어, 함덕해수욕장 동쪽 제이 해수욕장의 오십 년 전 모습인데 버스와 차들이 즐비하고 천막도 보이고 예나 지금이나 인기 있는 장소네요.
네, 사진은 아마 이 세 장을 이어서 붙여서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어, 사진 양쪽에 살짝 경계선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어, 옛날에는 인화한 사진을 이렇게 여러 장 붙여서 파노라마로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어, 보시면 왼쪽 끝에 오름이 살짝 보이고요. 이어서 해수욕장, 그리고 또 왼쪽 언덕에는, 어, 이 천막에 텐트가 많이 보이고 버스, 트럭들도 보이는데요. 어, 차가 이렇게 모래사장까지 들어올 수 있었던 모양인데요. 그때는요. 아, 이곳의 지금 모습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사진 보시죠.
음, 지금은 왼쪽 언덕에 건물이 들어섰네요. 텐트가 보이는 걸로 봐서는 여전히 캠핑 장소로 활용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지금은 도로가 옆에 나 있고 또 한창 공사 중인 것 같은데 건천인 여운에는, 어, 다 매립된 것 같았어요. 또 지금은, 아, 바다 쪽으로 텐트들도 보이던데 이 바람 센 겨울에도 여전히 캠핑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저도 학생 때 이곳 제이 해수욕장에 캠핑 와서 텐트 치고 놀던 기억이 있어서 바로 이 사진이 어딘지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바닷가 언덕이 나무들이 많이 베어지고 주차시설과 식당, 카페들이 많이 들어섰고요. 지금 또 야자수를 곳곳에 심어놨네요.
음.
어, 이곳 나무들은 어, 여운해가 변하게 되면 또 없어지게 되겠죠. 아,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음.
아, 이추룩 편한 거 보염수가. 예, 또 사진 보실까요?
왼쪽 사진 여름 한창 때 모습인데 여름에는 정말 물 반 사람 반이라고 하죠. 오른쪽 최근 사진은 옷차림을 보니까 겨울이네요.
네, 오른쪽 사진은 제가 며칠 전에 찍은 사진인데요.
네.
겨울인데도 관광객들이 많이 붐비더라고요.
음.
어, 이곳은 뭐 해수욕장도 유명하고 올레길로도 유명해서 사계절 내내 많이들 찾는 곳이 되었는데요. 어, 이곳 함기, 함덕해수욕장 바로 옆에 강령개라는 포구가 있었죠. 이 강령개라는 포구는 어, 강령이라는 인물이 이곳에 정착하게 되면서 그렇게 불렀다고 하는데요. 어, 강령이라는 인물은 조선 초기 태조 이성계 계비 선덕왕후 사촌 동생인데 이방원과 싸워서 어, 다 권력 다툼에서 져서 제주도에 유배 왔다고 하고요. 바로 이곳 함덕에서 고씨 부인을 만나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이곳 포구를 강령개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매립되어서 찾아볼 수는 없고요. 또 함덕이라는 마을 이름이 유래에 대해서 또 함씨 할머니가 살, 살고 계셨는데 흉년에 죽을 써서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고 큰 덕을 쌓아서 그래서 이곳을 함덕이라고 부르, 부른다는 설이 있습니다.
어.
아, 이곳을 찍은 아버지 사진이 있는데요. 그것도 보실까요?
음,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인데 뒤쪽에 서우봉 모습도 그렇고 앞에 돌담도 그렇고 오래전 사진 같네요.
예, 함덕은 마을 역사도 오래되고 이야기도 많은 곳인데요.
네.
저 오름 아래 바닷가를 큰 사시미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어, 이 일대가 썰물이 되면 넓은 모래사장이 장관인 곳이었는데요. 그래서 모래사자를 써서 사수 이렇게 부르는 것이 사시미 이렇게 되었다고 하고요.
아.
이곳의 지금 모습도 같이 보실까요?
어, 예전에 돌담이 있던 자리에는 길이 생겼네요. 야자수도 심었고요. 그, 그저 편의를 위하다 보니 옛 모습이 모두 사라졌군요.
네, 좀 안타깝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이 사진은 함덕해수욕장 입구에서 이 언덕, 바다 언덕에서 찍은 것 같은데요. 음, 그런데 이곳에 가보니까 언덕은 그대로이고요. 어, 왼쪽 사진의 돌담 풀밭도 이제 지금은 다 없어졌더라고요. 역시 이 여름에 지금의 해수욕하는 장면을 다시 찍어야겠죠.
음.
어, 예, 해수, 또 함덕 또 함덕인 것 같다고 생-, 말씀하시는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 그것도 보실까요?
어, 왼쪽 사진에 음료수병 두 병이 놓여 있고 잠깐 엎드려서 쉬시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가 왜 함덕해수욕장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예, 왼쪽 사진 보면 멀리 샤워장 탈의실이 보이는데요.
네.
어, 이 제가 어릴 때 함덕에서 이 곳을 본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그렇게 추정하고 있는데 만약 이곳이 함덕이라면 지금 어디쯤일까 생각하다가 옛날 탈의실이 있던 자리에 들어선 식당을 지금 찍게 됐습니다. 아, 그냥 추정이니까 나중에 또 확인이 필요한데요. 아, 그리고 왼쪽 사진 보시면 아, 엎드려 자는 분을 살짝 찍으신 것 같은데 이 모습도 재밌고요. 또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재미있는 단서들이 있-, 있더라고요. 아, 왼쪽 사진에 음료수병 보이실 거예요. 그 상표를 보니까 롯데 사이다, 해태 미란다, 그리고 빙그레 상표가 있는 원탁과 의자, 아, 이런 게 보였는데요.
음.
이것들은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되신 분들한테는 좀 익숙한 상표이죠. 아, 지금은 어떤 음료들이 유행인지 지금의 음료도 같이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지금도 저 음료수들이 있기는 한데 저렇게 병보다는 캔이나 플라스틱 병을 이용하죠. 요즘은 음료도 다양해졌고요. 그러면 다음 사진 볼까요?
예, 이 사진은 함덕해수욕장 언덕에서 원두막을 만들어 놓았네요. 이곳을 빌리게 되면 식사도 하, 식사도 같이 할 수 있고 수영복도 갈아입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는 곳이죠. 어, 여름 대목장사로 빌려주는 원두막인 것 같은데 그 자리가 대충 지금 이 설치미술이 있는 곳이 아니었을까 해서, 어, 오른쪽 사진을 제가 찍어봤는데요. 이 일대가 또 지금 여름에는 어떻게 변할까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여름에 와서 이곳을 다시 찍어야 되겠죠. 어, 이 앞에 보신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음료수병 사진을 따라하기로 하고 지금, 어, 유행하는 음료수병도 찍었고 지금의 이 모습도 여름 사진 찍어야 되는 숙제가 더 늘었습니다. 또, 어, 사진 보시죠.
네. 어, 왼쪽 가족 사진 같아 보이는데 표정들이 참 즐거워 보입니다. 혹시 아는 분들이세요?
아, 예, 저희 가족 사진인데요.
아, 정말요?
제가 고등학교 때 찍은 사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쯤 여름방학 때, 아, 보시면 꽃 달린 수영모가 보이시나요? 예, 그게 유행이었을 텐데요.
어,
이것도 재밌고요.
네.
아, 일단 그 위치를 찾아 장소를 찍어두기 했는데요. 이 사진도 등장인물들이 지금 모습과 같이 똑같이 찍으면 어떨까 합니다. 아, 자꾸 숙제만 늘어나게 되네요. <laughs>
<laughs> 숙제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함덕해수욕장 사진 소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